네, 강프로입니다. 한화오션 보겠습니다. 자, 한 주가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금요일날 마감 5% 하락해서 끝났습니다. 하락한 이유는 미국 시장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코스피 코스닥이 업종 차트 보면서 이야기 드릴게요. 여기 11월 달 들어서 조정폭이 꽤 커요. 그리고 22평도 훼손을 했고 62평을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주식시장에서는 두 가지 하락 구간이 발생을 합니다. 첫 번째, 종목이 나빠서, 두 번째, 시장이 나빠서, 이 딱 두 가지예요. 근데 지금 한화오션이 빠지고 있는 건 한화오션 자체적인 문제가 아니라 시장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코스피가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시장에 대한 문제가 어떤 부분이 있는지를 봐야겠죠. 그리고 시장에 대한 문제는 한국 시장에서는 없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없어요. 자, 그러면 미국 시장에서의 문제가 있는 건데 미국 시장에서의 문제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AI 버블 논란, 그리고 관련돼 있는 내용으로 엔비디아에 대한 회계 논란이 조금 있고 오픈 AI에서 회계감사인이 누구냐 이런 논란도 조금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AI에 대한 투자가 지속되느냐 안 되느냐, 오픈 AI에 대한 회계 부정이 있다고 하더라도, 최악의 상황을 가정해서 있다고 하더라도 이걸 보셔야 되는데, 오픈 AI는 망했을 때 시장에 대한 충격이 있을 수 있겠지만 AI에 대한 투자는 계속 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됩니다. 근데 엔비디아에 대한 문제는 달라요. 엔비디아는 AI에 대한 투자가 지속되는 한 엔비디아의 성장성은 계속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데이터 센터에 대한 부분도 있고, 그리고 여기서 플러스 교체 수요까지 발생을 합니다. 23년도부터 GPU를 활용한 데이터 센터가 가파르게 생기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이미 3년 차에 접어들죠. 자, 그리고 나서 이번 분기 실적을 보면 블랙웰에 대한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진 것을 알 수 있는데, 무슨 얘기냐? 교체 수요가 벌써부터 발생을 하고 있다는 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나오고 있는 미국 시장의 조정 이후 AI 버블 논란에 대한 부분은 상관없다. 자, 그러면 AI 버블 논란이 상관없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조정을 받는 거냐? 앞서서도 제가 이야기를 드렸지만 AI 관련된 내용이 아니라 금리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금리가 주는 영향은 유동성에 대한 부분하고 연결이 되고요. 유동성에 대한 부분은 사실상 금리 인하 속도에 대한 문제가 있을 뿐이지 26년도가 되면 유동성 장세가 열릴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금리는 낮아질 수밖에 없고, 여기서 양적 완화까지 진행될 수 있는 환경이 내년에 나옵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단순히 먼저 가격 반영을 해서 올라갔었던 부분에 대한 매물 소화 과정이다. 이런 과정에서 한국 시장도 당연히 강세 구간에 있었기 때문에 이격 조정이 필요했고, 그런 조정을 받는 과정에서 가파르게 조정 구간이 나오는 건 가파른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시장에 대한 부분은 원래 받아야 되는 조정 구간이 있는 거고, 여기서 한화오션에 대한 부분을 보면, 자, 첫 번째 고가가 형성된 부분에서 투자 경고가 있었고요.
한화오션뿐만이 아니라 현대중공업까지 포함이 됩니다. 자, 근데 현대중공업은 사실상 한화오션보다 가파른 상승세가 올해 들어서는 조금 적게 나왔기 때문에 이미 62평을 수렴하면서 조정 구간이 끝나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한화오션은 62평을 수렴하는 정도에서 미국 시장의 반등이 나오면 거의 뭐 조정의 마무리 단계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일단 토요일 날 새벽에 마감된 금요일 날 미국 시장은 종료가 됐고요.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 물론 목요일 날에는 엔비디아 실적에도 불구하고 큰 폭으로 하락은 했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하나예요. 미국 시장도 빠질 만큼 빠졌다. 즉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시장에 대한 리스크는 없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한화오션을 포함해서 시장 반등이 다음 주부터 나올 텐데 어떤 종목군들을 위주로 강세가 나오느냐, 당연히 조선주가 포함이 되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기존에 강했었던 종목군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그리고 하이닉스, 그쵸? 그리고 조선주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죠. 그리고 AI 관련된 두산 에너빌리티, 에너지 쪽이죠. 그리고 여기서 physical AI라고 볼 수 있는 로보스타, 그리고 로보티즈가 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기존에 강했었던 종목군들 위주로 계속 강한 움직임을 보일 수 있다는 점, 그 중에 하나가 조선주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이렇게 주도주만 매매를 했을 때 외국인들 수급이다, 뭐 어떤 모멘텀이 있다, 이것보다 어차피 모멘텀은 훼손되어 있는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미국에서 갑자기 마스가 프로젝트를 하지 않나요? 전혀 아니죠. 그리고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한화오션의 주가는 당연히 선반영 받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신고가 종목을 매매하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신고가 종목들만 매매를 했을 때 실제 제 계좌 수익입니다. 어때요? 10월 21일부터 11월 21일까지 한 달 동안의 계좌 수익률은 38%입니다. 그리고 같은 기간 내 코스피 등락률은 5% 정도. 자, 무슨 얘기냐? 시장 등락률보다 계좌 수익이 월등하게 높게 찍혀 있다는 건 지속적으로 시장이 조정받는 상황에서도 꾸준하게 수익 구간이 나오고 있다는 거겠죠. 그 부분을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어떤 종목을 하든지 간에 시장 주도주를 매매를 해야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고 매매 구간에서 내가 강한 종목군들을 잡아낼 수 있다. 가장 중요한 건 신고가 종목군들, 그쵸? 한화오션이나 조선주와 같은 신고가 종목을 매매하는 게 중요하다. 여기서 종목별 투자자를 보면 어떻게 뭐 외국인들이 매도하는 것 같고 반등이 안 나오는 것 같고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밑에 내려보잖아요. 그러면 상승하는 구간에도 군데군데 매도 물량이 나옵니다. 수급에 대한 부분은 시세에서 파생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수급보다 가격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시세가 나오기 시작하면 외국인들도 붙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전체적인 내용을 봤을 때 주도주는 철저하게 신고가 이후에 발생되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는 한화오션을 포함해서 조선주들은 다음 주에 나오는 시장 반등 구간에 당연히 강한 움직임을 보일 수밖에 없고, 한화오션을 포함해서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 현대중공업, 그리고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삼성중공업, 그쵸? 이런 종목군들로 계속해서 강세를 보여야 되고, 그리고 한화오션의 시세가 나오는 상황에 따라서 KSP나 현대힘스와 같은 이런 종목군들까지 갔을 때 추가적인 변동성 구간에서 수익 구간을 크게 키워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제가 한화오션의 다른 영상에서도, 그쵸? 제 지난 영상에서도 꾸준하게 강조를 드린 바가 있죠. 자, 종목단에 대한 움직임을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뭐 펀더멘탈이 이렇다 저렇다 이런 부분들보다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어떤 부분이 필요하고 매매 구간을 잡아야 되는지가 중요한데, 자, 내용 보세요. 언제 한화오션을 제가 매매를 했는지를 보면 되겠죠. 실제로 12월 달 그리고 25년 1월 달 적극적으로 매매 구간을 잡은 결과 연초입니다. 57%의 수익 구간, 그리고 여기 여름에 한번 매매를 더했죠. 쭉 올려서 보면 8월 11일 날 33%의 수익 구간, 즉 매수, 매수, 매도, 매도입니다. 그리고 다시 가격대를 지켰기 때문에 매수 구간을 다시 한번 잡았고, 그런 결과 11월 달까지 시장 조정 받기 전에, 그것도 고가에 매도한 게 아닙니다. 확인하고 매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22%의 수익 구간을 봤다는 점. 물론 하락했기 때문에 다시 반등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매수 구간 다시 잡으면 되겠죠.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현대중공업이나 이런 종목군들을 보더라도 어때요? 신고가 구간에서만 꾸준하게 매매한 결과 11월 4일 날 동일하게 11%대의 수익 구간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자, 항상 주도주는 가격이 높은 종목에서 결정이 납니다. 자, 무슨 얘기냐? 어떤 종목이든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간다는 거고, 한화오션 또한 마찬가지죠. 그러면 지금 시장이 조정받는 이 상황 속에서 한화오션을 포함해서 조선주가 가지고 있는 마스가 프로젝트에 대한 비전이 없어졌나요? 갑자기 트럼프 대통령이 마스가 프로젝트를 안 한다고 했나요? 그런 것들이 전혀 아니죠. 즉, 지금 발생하고 있는 미국 시장에 대한 조정은 먼저 강세를 보였었던 것에 대한 반락, 즉 매물 소화 과정이 있는 것뿐이고, 이 매물 소화 과정에 맞춰서, 그리고 단기간에 가파르게 상승이 나온 것에 대해서 투자 경고에 대한 부분도 전부 다 해제가 되었고, 다음 지정이 되려면 추가적으로 상승 구간이 훨씬 더 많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여력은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 이유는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선반영 구간에서 가격대가 상승하기 때문입니다. 즉 한화오션이 지금 높은 가격대에서 등락 구간을 주고 있는 건 주도주이기 때문이고, 단 하나 반등에 대한 포인트는 시장의 반등입니다. 그리고 시장 반등 구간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가격대를 잡고 매매 구간을 잡는 것이 중요한데, 그 가격에 대한 부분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여기 금요일날 같은 경우에도 제가 충분히 어떤 식으로 매매해야 되는지 이야기를 드렸고, 실제 11월 달에 시장 대비해서 월등히 높은 40% 가까운 수익 구간을 만들어낸 것도 실제 가격을 보고 매매를 했기 때문입니다. 자, 내용을 보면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어떻습니까? 17만 8천 원의 매도 구간을 잡았고 결과적으로는 17에서 8% 정도, 그쵸? 20% 가까운 수익 구간에서 마무리가 됐고요. 알테오젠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펩트론은 11월 달에 매매를 했는데 거의 한 30% 가까운 수익 구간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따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용을 보시면 시장에 대한 부분인데 중요한 게 뭡니까? 급락 이후 미증시 때문이다. 미증시 급락 이후 AI버블 그리고 금리인하 지연에 대한 부분 때문이고, 이런 부분들은 시간에 대한 문제지 전혀 앞으로 리스크가 존재하지 않는 문제입니다. 자, 한 가지, 만약에 미국에서 버블 논란이 있으면서 버블이 터지려면 엔비디아 실적을 포함해서 빅테크들, 즉 hyperscaler들의 실적이 완전히 박살나야 되는데 이번 3분기 실적에서도 대부분 빅테크들의 실적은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당연히 지금 나오는 조정은 먼저 강세를 보인 것에 대한 매물 소화 과정일 뿐입니다. 결론은 뭐예요? 무조건 주도주만 해야 됩니다. 한국 시장에서도요. 그리고 주도 섹터는 조선, 반도체, 원전, 바이오, AI 관련주 이 안에서만 매매하면 된다. 그리고 이 모든 내용들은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내용 똑같이 따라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부분은요. 여기 아까 전에 보여드린 화면이죠. 어떤 종목을 하는지에 따라서 다릅니다. 아까 전에 여기 AI 관련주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physical AI 쪽으로 볼 수 있는 로보티즈가 있죠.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그쵸? 매수, 매도한 결과 100%가 넘는 수익 구간에서 매도가 되었다는 점. 자, 그러면 아까 전에 보셨던 한화오션이나 이런 종목군들을 다시 보더라도 신고가에서만 매매 구간을 잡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이 모든 내용들은 여기 소통방에서 실시간 타점 공유합니다. 실제로 여기 보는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금요일날 매도가 됐는데 펩트론 같은 경우에 내용을 보더라도 그쵸? 11월 달에 매수해서 매도한 결과 29%, 30% 가까운 수익 구간에서 끝났다는 점. 당연히 한화오션에 대한 실시간 타점 플러스 관련주들 그리고 신고가 종목군들에 대한 실시간 타점은 모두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두 자릿수 또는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 구간을 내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이해하고 판단해야 되는지 그 부분은요. 여기 한화오션의 단기 보유 전략, 가격 전략 두 가지인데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2주 안에 수익 구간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여기 010-8713-1916으로 한화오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쉽지 않죠. 조정이 없었으면 좋겠지만 항상 시장은 조정을 줍니다. 근데 조정 구간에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에 따라서 수익 구간은 확실히 바뀌어요. 그리고 시장에 대한 부분을 파악을 하더라도 무조건 주도주만 매매를 해야 된다. 즉 주도주에 대한 부분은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여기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무엇보다도 한화오션과 함께 어떤 주도주를 공략할 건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한국 시장은 어려운 구간이 계속됩니다. 이 가운데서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계속 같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1분기와 2분기, 그리고 1분기부터 3분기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군들 다 제가 매매를 해왔었던 종목군들이고요. 최근까지도 매매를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가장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죠. 제가 매매하는 내용들을 다 오픈을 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제 계좌 수익률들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내는지를 이해하고 파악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HLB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31.9%의 수익 구간 1월달입니다. 그쵸? 이걸 제가 5월달까지 매매를 꾸준하게 해왔고 마지막 매매는 6월달에 끝냈습니다. 하한가 두 방을 피하고 다시 마지막에 그쵸 20% 정도 수익 구간까지 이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여기 5월과 6월달에 매매한 내용인데 매수 타점을 두 번 잡았죠. 그리고 매도를 네 번 잡은 결과 33%의 수익 구간 한 군데에서만 이렇게 나온 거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알테오젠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딱 쳐보면 제가 여기 2월과 3월달 그리고 5월과 6월달 그리고 9월달까지 매매 구간을 꾸준하게 만들어 왔죠. 여기서 눌림목 구간을 한번 더 준다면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을 예정이지만 지금은 4분기 그리고 내년 1분기까지 주도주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가, 그 부분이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이 내용을 모두 수렴하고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 내용만 갖춰져 있으면 주식시장에서 나 혼자, 나 스스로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주도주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8월 5일날 시장 폭락이 나왔죠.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감이 불거지면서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 그 시장 폭락 구간 안에서도 가장 강했었던 업종이 뭔가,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은 미래 가치가 들어가야 되지만 이건 너무 당연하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 근데 지금까지 실적이 조금 더 좋겠죠. 전 지금 당장의 실적은 그렇게 뭐 중요하게 보진 않는데 이번에 준비해온 종목은 지난 3개년 연속 순수익이 증가했다는 점 주목해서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수급이죠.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건 뭐냐? 저점 매집봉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가, 외국인들의 미친 매집이 나오고 있는가, 이런 부분인데 이 종목이 뭐냐? 제가 이렇게 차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간단하게 보셔야 돼요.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봉이 나오는가, 그리고 시장 폭락, 즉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가. 여기가 8월 달입니다. 8월 달에 똑같이 폭락이 나왔지만 회복하는 과정에서 빠르게 회복 구간을 만들어냈죠. 제가 종목만 띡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여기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가격들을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시장에서 강한 종목은 제가 모두 참여해서 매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15에서 30%냐? 구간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정확하게 바닥에 잡아서 이쪽에서 뭐 팔고 나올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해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 자, 그러면 이 내용이 1분기와 2분기는 HLB, 1분기부터 3분기까지는 알테오젠, 그리고 4분기부터 25년 1분기까지, 그렇죠? 이 종목을 준비해 왔으니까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은 여기 010-8713-1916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초대와 함께 4분기 주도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주도주 내용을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되고, 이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허황되게 50%, 뭐 100% 이런 식으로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꾸준하게 내가 실현시켜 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이 종목 딱 받아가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완벽하게 주도주 매매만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이 내용 010-8713-1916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와 함께 주도주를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이나 그런 부분까지 함께 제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충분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